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음, 괜찮아요. 편했습니다. 너무 하고 싶으셨죠?
네. 네.
한번 다시. 안녕하십니까. 브라이언 리의 미국 은퇴 시리즈. 오늘도 Allmerits 파이낸셜의 브라이언 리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 시리즈는 많이 다르죠. 이 지금 안에 모양이요. 네, 혹시 뭐가 다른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다섯 번째 영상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자리를 바꿔 앉았습니다. 네, 네.
어, 도대체 은퇴 준비해야 되는데 뭐부터 해야 됩니까? 뭘 해야 돼요? 라고 질문하셨을 때 어, 다섯 가지만 어, 검토하세요. 그래서 어, 이름하여 이제 스탬프라고 합니다. S T E M P. 네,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음,
자랑 잠깐 하고요.
네, 네. 아니, S T E M P 스탬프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좀, 어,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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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하게 들어가시기 전에요. 아주 심플하게 여러분 세 가지만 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우선 첫 번째는 뭐냐면 어, 내가 혹시라도 은퇴했는데 아팠을 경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한번 우리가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어, 두 번째는 일찍 세상을 떠났을 경우, 그러니까 돌아가셨을 경우, 그죠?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은퇴를 육십오 세 했는데 칠십 세 정도에 세상을 떠났다.
음,
요 경우를 또 한번 상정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두 경우가 아닌 거죠. 아프지 않고, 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을 경우에요.
네.
요 세 가지를 이제, 어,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게요. 좀 막연하긴 하네요. 이 세 가지 중에 내가 뭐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네.
아, 오늘은 진짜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네.
자, 그럼 스탬프의 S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S.
S는 저희가 stands for, uh, steady income이라고 정했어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은퇴를 하신다는 의미는요, 어, 여러분 나이가, 어, 지났다 해서 은퇴가 아니고요. 은퇴를 하신 다음에는 내가 액티브하게 인컴을 벌지 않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렇죠. 그게 은퇴인 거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러면 그 시점부터 미래의 어떤 시점까지 계속, 어, 끊이지 않는 스테디한 인컴이 나오게끔 장치를 마련하는 거죠.
어디선가 꾸준하게 돈이 들어오게끔.
그렇죠. 그럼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게 뭘까요? 우리 이사님의 경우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우선 은퇴한 다음에
뭐. <clears throat> 네.
저의 경우에는 뭐 막대한 유산.
어, 네네네. 그렇죠.
네, 네, 네. 거기다가 또 뭐, 뭐 복권 맞은 거 뭐 이런 거 뭐, 뭐 아직도 계속 들어오고 뭐 이런 거가 있으면 좋겠지만, 예.
그렇죠. 네. 대부분 이러십니다. 네. 네.
전혀 상관없는 삶.
네.
그저 은퇴를 하고 나면 우리 미국 정부가 날 어떻게 도와줄까? 가, 갑자기 좀, 좀 슬퍼지네요. 네.
아닙니다. 예. 첫 번째 가장 먼저 어, 감안하셔야 될 것이 바로 Social Security income이에요.
네네, 네.
네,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열심히 일하시면서 세금을 내셨기 때문에 그 크레딧이 쌓여서 여러분들이 은퇴를 하신 어떤 시점부터는 steady한 income이 나온다라는 게 이렇게 약속이 돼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Social Security 그 Administration에 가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 좋아요.
네네.
지금 어, 지금 연배 앞으로 뭐 오 년 뒤, 십 년 뒤에 내가 어, Social Security income이 얼마 정도 나올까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두 번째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요, 어, 유산. 미국에 이제 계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뭐 받을 유산 상속을 받으실 계획이 있다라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받으실 계획이 있다라거나 요것들도 어, 나중에 이제 steady한 income을 장치를 만드는데 중요한 툴이 될 수 있겠죠.
아, 네.
제가 질문 드릴게요. 자, 육십오 세가 됐어요. 은퇴를 했어요. 어, 그래서 어, 생활비가 꾸준하게 나오는 어떤 장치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럼 Social Security는 이제 우리 각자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매년 한 오만 불 정도, 어, 한 달에 한 사천 불 조금 넘는 돈을 내가 income으로 만든다. 만들기 위해서 어, 지금부터 예를 들면 육십오 세까지 얼마 정도를 모으시면 그게 가능할 거야?
네. 와, 이거 생각을 안 해봤지, 왜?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음.
아무리 좋은 정보, 뭐 세금 절세할 수 있는 거 무슨 뭐 다 좋지만 여러분 결국에는 내가 어, 뭔가 시작하지 않으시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예.
네.
음, 예를 들어서 은퇴하셔가지고요. 어, 내가 갖고 있는 원금에 어, 평균 한 육십오 세 정도면요. 어, 한 오 퍼센트 정도씩을 payout을 하거든요, 보통.
네네.
그러면 예를 들면 일 년에 오만 불이라고 그러시면요. 어, 육십오 세 백만 불의 자산을 가지고 계시면요. 어, 평생 동안 어, 일 년에 오만 불씩 계속 나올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어, 마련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백만 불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영상 끄시는 분들이 있겠죠.
백만 불은 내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나랑 상관없는 얘기를 하는구나.
네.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아, 네네.
그 steady한 income이라고 저희가 어, 어, 이름을 붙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실 지금부터 육십오 세까지 백만 불 딱 모아놓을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겠죠.
네.
음, 그래서 어, 돈이 자라나는 시, 시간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백만 불을 앞으로 육십오 세까지 모을 수는 없지만 그럼 육십오 세부터 내가 일정 부분을 쓰면서 육십오 세, 칠십오 세, 팔십오 세 내가 돈을 쓰는 기간에도 돈이 또 자라게 하면 어떨까요?
어, 그 방법이 있었네요.
그렇죠? 네.
어차피 한꺼번에 다 찾아 쓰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어, 이게 ladder, laddering이라고 저희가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Social Security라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자산 어, 자산이라든가 저희가 앞으로 이제 은퇴 이후에 그럼 어떻게 steady한 income을 만들 장치들을 지금부터 배치를 하는 거죠.
음, 네네.
네, 그래서 백만 불 잊어버리시고요.
음,
백만 불 잊어버리시고 지금부터 그러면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십오 년 동안 어떻게 돈이 자라게 장치를 마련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스탬프니까 에스티가 있네요.
네.
T. 네.
T는 어, tax consequences라고 저희가 어, 말씀드렸어요.
어, 네, 네.
또는 tax planning. 그래서 T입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어, 단순히 세금 절약이 문제가 아니고요.
네.
전 영상에, 지난주 영상에 보시면 어, 마지막 예를 들었을 때 같은 오십만 불을 어, 한 계좌에 갖고 있는 거와 어, 세금이 세금 음, treatment이 다른 두 계좌에 갖고 있었을 때 나중에 인컴의 액수가 차이가 많았잖아요.
네. 어, 그건 뭐 큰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네.
그거를 아까 그 <laughs> 자꾸 아까 <clears throat> 자리를 지금부터 잘 잡아 놓으셔야 그때 가서 결과가 그런 결과 나오는 겁니다.
그러네요.
그때 가셔가지고 이거를 옮길 수가 없어요. 나중에 세금으로 인한 어, 인컴이 엄청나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tax planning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세금 공제받는 플랜과 나중에 비과세가 해당되는 그 플랜을 두 가지를 모두 가져갈 수 있는 장치를 하셔야 됩니다.
아, 에스티이로 가야 되네요.
네.
E.
네.
네.
이는 저희가 에스테이트 플래닝을 말합니다.
아, estate planning 상속이요?
그렇죠. 네.
네네.
많은 분들이 상속 계획 하시면은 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상속을 했을 경우 상속세를 내느냐 안 내느냐. 두 번째는 이제 상속하는 과정, probate라고 하죠. 저희가 그 상속 법원을 가는가 안 가는가에 따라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
미국에서 어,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요, 금융자산이 기준으로 십육만 육천 불 이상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부동산 자산 오만 불 이상이에요.
네.
그럼 부동산 한 채 갖고 계신 분들은 모두 다 해당된다는 얘기예요.
그,
플랜이 되어 있지 않는 한 어, 상속 법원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Probate court를 통해서 네, 법정 상속인을 에게 어, 상속되게 되어 있죠.
아,
어, 리빙 트러스트라든가 이런 장치들을 통해서 probate court를 가지 않고 바로 쉽게 상속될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하셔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아, 어, 그것도 미리 좀 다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네요.
이 probate court를 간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에게 상속을 하는 게 아니고 법적으로 법정 상속인에게 어, 상속이 된다는 의미인데요. 그 probate court에서 그 절차 과정이요. 어, 지금 짧게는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 소요되고요.
어휴, 길게 소요가 되네요.
네. 예를 들어서 아버님이 돌아가셨으면 제가 그 상속을 제가 받으려면 제가 변호사님을 하여해서 그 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거의 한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의 과정이 걸린다는 거죠.
네.
이제 두 번째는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상속세금은 구 개월 이내에 현금으로 내셔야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생명보험을 또 활용하시기도 하죠.
아, 그래서 이 생명보험을 활용하라라는 얘기 여기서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왜냐면 집이 오백만 불짜리 물려받아도 제가 그거를 빨리 liquidate 하려면은 이제 빨리 팔아가지고 그걸 현금화해서 다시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생명보험을 어, 가지고 계시면 거기 나오는 그 어, proceed를 가지고 여러분 그걸 상속세를 낼 수 있는 거죠.
어, 네, 네, 네. 음.
그 미국에서 뭐 매년 달라지긴 하지만 뭐 때로는 뭐 몇백만 불, 때로는 뭐 천만 불, 막 이런 식으로 뭐 상속세 안 낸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 뭐죠?
일반적으로 미국 내에서는요, 어, 어떤 분이 돌아가셨을 때에 어, 일 인당 twelve million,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도 거의 일레븐 포인트 파이브 에잇 뭐 이건데 거의 한 twelve million 정도, 네, 천이백만 불까지는 어, estate tax exemption이에요.
천이백만 불이요?
예, 근데 사실은 어, 지금 발표된 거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amount가 일 인당 육백만 불 정도 낮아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네.
앞으로 육 년 안에 안 돌아가실 거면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자신 없게 말씀하셨어요, 왜?
<laughs> 아니.
<laughs> 돌아가신다는 얘기가 이게 좀 얘기할 때마다 약간 좀, 네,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천이십육 년 뭐 금방 오죠.
네네네.
그때까지 이게 좀 달라진다고 지금 말씀하신 내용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하셔야 되겠고요.
네.
S T E M M, M.
는 medical expense입니다. 네.
아, 병원 비용 같은 거군요.
그렇죠. 은퇴하신 분들 중에 bankrupt을 많이 한다, 파산 신청을 많이 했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
많이 들어보죠.
네, 신문지상에서도 보시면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메디컬 비용입니다.
네.
아, 기본적으로 여러분 그, 그 건강보험이라든가 미국의 제도들이 잘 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나중에 은퇴하셔가지고 어, 양로병원을 이용하셔야 되는 경우나 간병인을 쓰셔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아, 네.
네, 근데 기존에 지금 이 제너럴한 그 플래닝 제도들 가지고는 커버가 안 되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천십팔 년 통계입니다만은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 양로병원에 들어가실 때 어, 일 인실 기준 있지 않습니까?
네.
하루에 이백오십삼 불 평균 비용이 들어갑니다.
아유.
네. 그럼 일 년 계산하니까 한 구만 이천 불 정도 예상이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거의 그 뭐 이 인 일 실을 가시더라도 그게 뭐 절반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양로병원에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시기까지 평균 기간이 이 점 오에서 한 삼 점 오 년 사이 정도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은 액수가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네요.
그 이외에도 또 예를 들면 간병인을 또 하여해서 여러분들 뭐 집에서도 이렇게 어 보조를 받으실 수 있는데 그런 비용들은 메디컬 그, 그 insurance 체계에서는 보조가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음, 안 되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플랜들을 지금부터 이제 하시는데 대표적인 게 어, long-term care.
Long-term care 얘기 많이 나오죠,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요즘에는 리빙 베네핏이라는 어, 컨셉들도 많이 쓰시고 계시죠.
아파.
이제 만성 질환, 어, 우리가 chronic illness라고 하고요. Activity of daily living 해가지고 여섯 가지 그런 기본적인 활동이 혹시 안 됐을 경우, 두 가지 이상 안 됐을 경우에 이런 그, 그 조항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경우. 또 이제 critical illness라고 해서 중병 질환, 네, 뭐 암이라든가 스트로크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병되었을 때 어, 보상받을 수 있는 거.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말기 질환. 어, 예를 들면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 사망 선고를 받았을 경우, 예, 이십사 개월 이내에 그 사망 진단을 받았을 경우에 또 이제 미리 또 이런 혜택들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수 있는 그런 어, 플랜들이 있죠.
음,
그래서 지금부터 그런 걸 이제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럼 마지막 P는 뭘까요?
Principal Preservation 또는 Principal Protection.
어,
네, 원금 보장.
네.
그 시간이 지나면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계속 인컴을 쓰고 있는데 이 돈이 계속 줄어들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음.
그 곳간에서 계속 뭐라죠? 꽃감을 빼먹는다라나? 네, 이런 거 보면 네.
음, 네. 꽃감 빼먹듯이 이렇게 하나하나 빼먹으면서, 네.
네, 곳간에서 이거 곶감을 계속 빼먹으면 꽃감, 곳간이 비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아, 그게 아니에요.
곳간하고 꽃감하고는 같이 말씀하시면 조금,
아, 그거 아닌가요? <laughs> 네.
꽃감을 이렇게 말릴 때,
조금 이 세 같은 느낌이 드네, 갑자기.
네네네네.
<laughs> 삼 세신가요, 지금?
그, 네.
예, 예.
그 어르신 말씀 중에, 어르신들 말씀 중에 그 곳간에서 그, 뭐야, 곳간에서.
맞아. 아니요. 곶감 빼먹듯이 빼먹는다, 뭐 이런 말이 있죠.
네. 네.
그러니까 곶감을 쭉 매달아 놨을 때 하나씩 하나씩 빼먹으면 나중에 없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금을 모았다가 그거를 남은 여생 동안 계속 그 빼먹는 게 아니에요.
음,
써버리면은 원금이 없어지면은 혜택이 점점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내 자산은 계속 preserve를 해서 어, 자산을 계속 불어나거나 어, 어, 원금이 상하지 않도록 장치를 마련하고 그 상황에서 계속 스테디한 인컴들을 꺼냈을 수 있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한국 분들 같은 경우 이제 가장 그 선호하시는 그 투자 전략이 음, 이런 말씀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못 먹어도 고 습니까?
음, 네네. 아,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네.
못 먹어도 쓰리고를 해야죠. 네.
<laughs> 네.
따따블 뭐 이런 거.
그래서 보통 연, 연배가 많이 되셔도요, 어, 사실 굉장히 aggressive한 투자 상품들을 찾는 경우가 많으세요.
네네.
얼마 전에 우리 한국 그, 그 분이신데요, 어, 칠십 대 초반이신 아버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그 물가연동 채권 관련된 질문을 하셨어요.
네. 음,
<clears throat> 사실은 물가연동 채권이라고 하면 일 년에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뭐 삼 퍼센트?
그렇죠.
삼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할 건데 사실 그걸 굉장히 serious하게 그, 그 고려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좀 드리긴 했는데 그분 입장에서는 왜냐면 전체 자산 중에서 내가 일정 부분을 계속 preserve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툴들을 찾는 겁니다. 근데, 어, 많은 경우에 사실은 삼 퍼센트 하면은 만족하지 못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allocate하고 어떻게 분산할 거냐, 어, 그거에 따라 가지고, 어, 여러분들 플랜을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은퇴를 준비한다고 할 경우에는 뭘 고려해야 될지에 대한 일단 시작점이네요. 스탬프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거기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내가 살아갈 때는 무엇이 필요할 것인가를 좀 잘만 대입을 시키면은 아마 훌륭한 은퇴연금 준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STEMP 오늘도 잊지 마시고요. 브라이언 리의 미국 은퇴 시리즈 오늘 그 여섯 번째 시간, 일단 은퇴 준비의 모든 것 스탬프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